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로 이렇게 귀한 날 주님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아버지의 말씀을 듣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부족한 종이 주님 앞에 이렇게 쓰임을 받게 됩니다. 아버지께서 이 부족한 종과 함께 해 주옵시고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담대함으로 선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가운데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들을 말을 기억나게 하여 주옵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살아 움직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믿고 배우고 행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여기 계시는 성도님들 중에서 저를 좀 아시는 분들은 제가 운동을 많이 좋아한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제가 운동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는 각종 운동 뉴스도 보고 각종 운동을 하곤 합니다. 최근에 끝난 거 한국 시리즈 어제부로 끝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보고 싶었는데 설교 준비하느라고 보지는 못했고 그 결과만 이렇게 봤는데 좀 안타깝게도 너무 일찍 끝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두산이 우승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말을 하니까는 아내도 그냥 은근 좋아하더라고요. 두산 팬입니다. 저는 물론 야구를 좋아하지만 야구보다 좀 더 좋아하는 운동이 있습니다. 농구입니다. 지금 야구는 끝났지만은 미국에서는 지금 프로 농구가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관련된 뉴스를 많이 보고 나는데 흥미롭게도 좀 엉뚱한 뉴스가 이렇게 하나 뜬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떤 뉴스인가 하면은 미국 프로 농구 구단주가 이렇게 홍콩에 있는 사태를 두고 나서 이렇게 인터넷에다 글을 올렸던 것이죠. 홍콩 시민들을 제가 응원합니다라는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그런 글을 올리다 보니까는 중국은 가만히 있질 않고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대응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앞으로 NBA 중계를 우리나라에서 하지 못하게 할 것이고 각종 제품은 불매운동을 벌이자는 그런 입장을 발표를 했던 겁니다. 물론 이런 입장을 발표하다 보니까는 미국도 가만히 있지는 않았습니다. 미국 대통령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그 역시 마찬가지로 거기에 대해서 코멘트를 합니다. 어디 감히 이런 식으로 해서 거기다 코멘트를 합니다. 저는 이런 흐름을 보면서 굳이 이 두 지도자들이 이런 모습을 보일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아니, 일개 구단에서 한 감독이 어떻게 보면 그렇게 큰 인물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인터넷에 남긴 글에 대해서 이 나라 지도자들이 굳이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중국과 미국 지금 상당히 신경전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서로가 자신들의 입장을 강하게 표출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자신들의 입장을 강하게 표하는 것을 과연 거기서만 한정 짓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자신들의 강한 입장을 표현하는 것은 나름대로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들의 의사를 강하게 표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미국 역시 마찬가지로 무서울 것이 없으니까는 너희들 잘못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중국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굳이 이런 소리를 들을 필요 있냐라는 말로 인해서 자기들의 의사를 표현을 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자신들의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물론 자신들의 이익과 연관이 있어서 말을 하는 부분들도 있지만은 이들은 자기의 힘을 의지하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기의 힘을 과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많은 지도자들이 힘이 있다 보면은, 능력이 있다 보면은 이 힘으로 모든 문제를 풀어나가려고 하는데, 이런 힘으로 문제를 풀어나갔을 때 결과적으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나요? 여러분들도 지금 세상에 흘러가는 모습들을 잘 보고 계시지만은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능력으로 일을 풀어나갔을 때는 결과적으로는 그냥 대립과 갈등만 일어나고 더 나아가서는 분열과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일 중국과 미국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우리 이웃나라 북한, 일본, 그 외에도 러시아, 터키, 자신들의 힘을 의지해가지고 으르렁대리는 사람들은 그 문제를 오히려 풀어나가기보다는 더 많은 분쟁과 분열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하지만은 어떻게 이런 사람들의 모습은 어쩔 수 없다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 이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절대적인 주권자가 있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자신의 힘만을 의지하고 자신의 뜻대로 힘만을 의지하면서 자신의 뜻을 풀어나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힘을 과시하는 사람들, 지금이나 예전이나 행동하는 방법은 별반 다르질 않았습니다. 힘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그 힘으로 밀고 나가는 것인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느부갓네살 왕 역시 마찬가지로 자신의 힘을 너무나도 의지했고, 그다음에 자신의 힘으로 해서 모든 세상을 다스리려는 그런 미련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던 겁니다. 느부갓네살 역시 마찬가지로 나름대로는 자신의 힘을 의지할 만한 이유는 있었어요. 바벨론이라는 나라, 그 나라가 앗수르라는 나라를 물리쳤습니다. 그때 당시 앗수르는 절대로 지지 않는 대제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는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는데, 바벨론은 전투를 벌이면서 이 앗수르라는 나라를 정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때 당시 남유다, 특히 예루살렘은 난공불락의 그런 도시였는데, 느부갓네살 왕은 이 예루살렘을 함락하는 데 성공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 나름대로 자부심을 갖고 자신의 힘에 도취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던 것이죠. 내가 갖고 있는 군사력, 내가 갖고 있는 지식과 지혜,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내가 믿고 있는 그 신이 가장 우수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과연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함락했을 때 자신의 힘에 의해서 함락이 되었을까요? 다 같이 말씀 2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창고에 두었더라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말씀을 보시면은 여기서 느부갓네살이 유다를 공격해가지고 여호야긴과 하나님의 전에 있는 그릇을 이렇게 쟁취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손에 넘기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전쟁을 치러가지고 그 나라를 함락해가지고 그 왕을 포로로 잡는 것은 나름대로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말씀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겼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니 굳이 그릇 몇 개 넘기는 거, 물론 좋은 그릇, 비싼 그릇이 될 수 있는데 그 넘긴 것을 굳이 언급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때 당시 배경을 좀 이해를 하면은 이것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가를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이때 당시 전쟁을 치러가지고 나라를 함락한다는 것은 단순하게 자신들의 군사력이 탁월해서 그 나라를 함락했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 이때 당시 고대 근동 당시 나라를 함락했다는 것은 자신들이 믿고 있었던 신이, 자신들이 섬기고 있었던 신이 그 함락하는 그 나라의 신들보다 우세하다는 것을 믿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함락한 도시에 있어서 거기 있는 신상들, 거기 있는 조각들, 신을 섬겼던 모든 것들을 자신들이 전리품으로 쟁취를 하고, 만약 이 물건들이 너무나도 크면은 그 신상들의 손상을 가게 만들었던 것이죠. 여러분들 스핑크스 사진 혹시 보신 적 있나요? 보시면 앞에 코가 없습니다. 그게 전쟁에 치렀을 때, 점령당했을 때 그 코를 망가뜨렸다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다, 고고학자들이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헤르큘리스 상이든지 아니면은 고대 근동의 신상들을 보면은 주로 팔이 없든지 목이 없든지 코가 이렇게 손상되든지 귀가 잘려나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은 그 나라가 정복당했을 때 적군에 의해서 그것들이 다 손상이 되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이 바빌론이라는 나라 역시 마찬가지로 예루살렘을 점령을 하면서 그들이 믿었던 신을 쟁취하기 위해서, 그들이 믿었던 우상 그 신상을 손상시키기 위해서 성전에 들어갔는데 정작 들어가 보니까는 아무것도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는 신상을 만드는 것을 허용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져갈 것은 없고 나름대로 뭔가는 전리품을 가져가야겠다는 생각에 결과적으로는 이 그릇을 가져가고 자신들이 예루살렘을 함락했고 그런 다음에 이 하나님을 자신들이 이겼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하지만 정작 하나님이 굴복당하실 분이신가요? 말씀에는 어떻게 나와 있죠? 말씀에는 정확하게 하나님의 전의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겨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빌론의 능력이 탁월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셨기 때문에 이 성이 바빌론으로부터 침공을 당했던 것을 허락을 했던 겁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절대로 세상의 권력으로부터 침공을 당하실 분이 아니란 겁니다. 그것은 이 바빌론 사건 전만 보더라도 너무나도 잘 알 수 있죠. 대제국 앗수르가 예루살렘에 침공하러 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죠? 아수르는 18만 5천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대군대를 끌고 왔는데 히스기야가 그때 기도하다 보니까는 하나님께서 하루 아침 만에 그 군대를 전멸시켜 버렸습니다. 자신들의 군사력을 잃은 바람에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아수르를 칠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이 침공을 허락해 주셨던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지 않았기 때문에 이 침공을 허락을 해 주셨던 겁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이렇게 남으로부터 침공당하실 분도 아니고 하나님의 권력은 이 세상으로부터 절대로 함락당하실 분이 아니란 겁니다. 이것은 과거에도 이미 잘 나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그 다음에 블레셋 사람들하고 전투를 벌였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죠? 블레셋 사람들은 그 전투가 유리해지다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전장에 가져갔는데 이 전장에서 언약궤를 블레셋 사람들이 탈취해 갔는데 그 언약궤를 신상 앞에다 놨을 때 다곤 신상은 그 언약궤 앞에서 쓰러지는 모습을 보이고 그 다음날 다시 세워놓으니까는 그 다음날에는 목과 그 다음에 팔이 이렇게 부러지는 일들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어떤 신들 앞에서 지실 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 절대로 함락당하지 않으실 분이고 우리가 의지하면서 우리가 믿으면서 나가실 수 있는 절대적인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만약 이 사실을 안다라고 하면은 우리 삶 가운데서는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고 삶 가운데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진다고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는 제가 그런 모습을 자주 봤는데 제가 나이가 40이 되도록 장가를 안 가고 있는데 다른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그 가운데서 달달 볶을만 하는데도 불구하고 부모님들은 의외로 태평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냥 좀 물어봤죠. 아들 장가 안 가는데 좀 조급하지 않느냐라고 물어보니까는 부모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하나님 때가 되면 가겠지라고 이렇게 아주 쿨하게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세상에 어떤 일들이 벌어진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우리가 갑갑한 일이 벌어진다고 할지라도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면은 그 가운데서는 평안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만물을 창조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하나님 뜻대로 풀어나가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는 이것을 당연시 아는데도 불구하고 때로는 이것을 잊어버릴 때가 있다는 것이죠. 현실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때로는 믿음을 잊어버릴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현실 가운데 우리가 연약한 모습을 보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은 나름대로 믿음이 갈수록 성장해 나가는데 이 세상은 안타깝게도 사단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유혹할 때가 많고 거짓된 교훈으로서 우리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만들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다 같이 3절에서 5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왕이 환관장 아버지 지식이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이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바빌론 사람들은 그들의 정책은 무엇이었는가 하면은 자신들이 점령한 그 도시의 사람들을 끌어다가 와가지고 그들을 바빌론의 교육을 시켰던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5절에 보시면 3년을 기르게 하였다라고 하는데 이것을 좀 더 원문에 가깝게 번역을 한다라고 하면은 3년을 그들을 교육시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에게 블레셋화 시켜가지고 블레셋의 교육을 시켜가지고 그들이 자신의 나라에 돌아갔을 때 우리의 나라가 우수하다, 바빌론이 우수하다는 것을 알려줬던 겁니다. 이 세상이 역시 마찬가지로 동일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우리가 이 세상 속에 살면서 세상의 가르침에 물들다 보니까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능력이 갈수록 떨어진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배워야 되는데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세상의 지식이 더해지고 세상의 가르침의 매력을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나름대로 그럴 만한 것은 세상의 가르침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현실적이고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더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부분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가 알게 모르게 그런 가르침에 따라가고 있고 우리가 믿는다라고 고백하는데도 불구하고 때로는 우리가 알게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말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나는 지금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고 잘 따르고 있나요? 물론 여기 계시는 성도님들은 아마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내가 따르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어떻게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여러분들은 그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나요? 말씀을 들었을 때 그런 가운데서 내가 불편하게 여기는 것들이 있습니까? 그럼 아마도 지금 내 상황 속에서 내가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한 불편함을 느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말씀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다가 내가 나의 생각을 첨부할 때가 있습니까? 아니면 거기에 대한 타당한 이유를 대면서 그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할 때가 있습니까? 그럼 그거 역시 마찬가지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오히려 나의 생각을 더 중요시 여긴다는 모습을 보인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라고 하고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이 성경에 있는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고 그 있는 그대로 토를 달지 않고 실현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은 지금 살고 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봤을 때 거기에 대해서 자의적인 해석을 하는 경우도 있고 거기에 대해서 오히려 내가 옳다는 것만 선택하여서 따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보다는 이 시대의 흐름에, 이 세상의 가르침에 이미 따르고 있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봤을 때 가장 크게 반발하는 것은 무엇이냐? 왜 굳이 이런 낡은 말씀을, 오래된 말씀을 우리가 굳이 따라야 되냐? 이 성경 말씀을 보면은 우리와는 전혀 상관없는 지구 반대편에 있는 그런 민족의 이야기가 아니냐, 그런 가르침이 아니냐. 이 말씀을 보면은 벌써 1000년이 지나고 2000년이 지난 그런 기록된 것이 아니냐, 그런 식으로 해서 시대에 맞지 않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것은 구닥다리고 우리가 이것보다는 더 지혜롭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 세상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참된 진리라고 하면은 이것은 시대랑 무관없이 항상 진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진리였기 때문에 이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따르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봤을 때는 매우 고지식하고 낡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과거에 봤을 때는 정말로 혁신적이었고 개혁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이렇게 시대를 거스리는 모습을 보는데 예전에는 어떤 모습으로 다가갔을까요? 구약 시대 때 하나님의 말씀을 본다라고 하면은 그때 가지고 있었던 가치관은 완전히 역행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모세오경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불렀던 조건이 뭐였을까요? 아브라함을 택했던 조건이 뭐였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로 택하셨습니다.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그들의 신들로부터 귀하게 쓰임을 받는 사람들은 그 족보를 되게 따졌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의 족보는 하나님의 족보에 맞게 이렇게 보지만은 세상적인 가치로 봤을 때 아브라함은 솔직히 내세울 거는 별로 없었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아브라함이 그때 당시 그 가문 자체를 보면은 이방 신들을 우상들을 만들었던 그런 가문이다 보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아브라함은 선택을 받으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궁극적인 은혜로 그냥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쓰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그 이후에 야곱과 에서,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선택하셨죠? 야곱을 선택했습니다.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은 무엇이냐? 당연하게 첫째를 선택해야 되는 것이다. 그 당시는 남아 선호 사상이 있었고 장남 선호 사상이 있었습니다. 남자아이, 남자다운 남자를 선택을 하고 먼저 태어난 장남을 우선시 여기는 그런 사회였습니다. 그러면은 딱 봤을 때 당연하게 에서가 선택을 되었던 것이죠. 에서는 사냥도 잘하고 먼저 태어났고 어떻게 보면은 훌륭한 리더십을 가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는 에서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어야 됐었던 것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야곱은 어땠죠? 말씀을 보시면 약간 내성적인 성향인데다가 여성스럽고 그러면 밖에 나가기보다는 집에서 계속 엄마랑 이렇게 붙어있는 모습을 보였던 것이죠. 당연하게 봤을 때는 야곱은 선택받을 사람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선택했던 것이죠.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러한 선택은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신약에 넘어와서는 예수님의 가르침, 그때 사람들의 가르침과는 너무나도 동떨어졌습니다. 사도 바울이 주장했던 그 모든 것들, 종들은 상종들을 잘 섬기고 상종들 역시 마찬가지로 그 종들에게 친절을 베푸면서 잘 대해줘라, 이런 가르침, 그 시대 당시만 하더라도 너무나도 역행하는 가르침인데도 불구하고 믿음의 선배들은 이 말씀을 순종하고 나갔습니다. 그러한 결과들, 그들의 삶은 어떻게 나중에 이루어졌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삶을 축복해 주시고 그 다음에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시고 그들의 삶을 평탄케 해 주셨던 겁니다. 비록 시대의 가르침과는 역행하지만은 이것이 참된 진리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합당한 열매를 맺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거기에 비해서 세상적인 가르침은 어떨까요? 나름대로는 합리적이 보이고 나름대로는 옳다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우리 사회를 본다고 하면은 그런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있는가요? 지금 몇 가지만 이야기하자고 한다면은 이 세상을 보시면은 지금 학생들의 인권을 매우 중요시 여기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의 인권을 찾아주는 바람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죠? 지금 교권이 무너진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남녀 간의 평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성의 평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세상이 말하는 그 평등 가운데 지금 시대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안타깝게도 남과 여 사이에는 더 많은 갈등이 벌어지고 어떻게 보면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배려해주고 서로를 사랑해주기보다는 서로의 이권만을 챙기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거기에 대한 합당한 열매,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주신다는 겁니다. 때로는 이것이 미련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이 가르침이 시대랑 맞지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이 말씀을 순종했을 때 그 말씀에 대한 순종을 책임은 하나님께서 지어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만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시 여김으로 인하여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가 하면은 다니엘은 세 대제국과 세 왕들을 거치면서 끝까지 자신의 위치를 유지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다니엘은 바벨론 때 이제 총리가 되었고, 그 다음에 메대라는 대제국을 지나고, 그리고 나서는 바사라는 제국을 이렇게 바사라는 제국까지 총리의 자리를 유지했던 겁니다. 왕들로 따지자면 느부갓네살, 다리오 왕, 그 다음에 고레스 왕, 왕이 세 번이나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은 총리의 자리를 유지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세상의 지혜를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가능했던 것이죠. 지금 세대로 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정권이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총리 자리를 유지한다는 것은 이 시대로 봤을 때는 불가능하지만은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가능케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과 이 세상의 가르침은 어쩔 수 없이 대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이것이 진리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적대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것을 말씀하셨는데 요한복음 17장 14절에서 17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을 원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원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기를 위함이니이다. 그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사옴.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고 우리가 이 말씀을 따르면서 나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세상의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모습은 어떻게 나올까요? 이것은 우리 행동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의 말씀이 참된 진리다라는 것을 알면은 우리는 어떤 모습을 보여야 될까요? 아버지의 말씀을 좀 더 알아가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공부하고 묵상하고 더 나아가서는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믿음의 확신이 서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믿음의 확신이 있었을 때는 우리의 마음이 변하게 되고 우리가 이 말씀대로 살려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는 것이죠. 다니엘서 1장 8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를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고하나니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인 진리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손색이 가는 행동을 보이지 않으려고 자신의 마음을, 자신의 뜻을 정하여서 그들의 제공해주는 음식을 먹지 않는 모습을 보였던 것이죠. 솔직히 저라면은 음식 먹는 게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맛있는 음식 먹으면 깔것 좀 쉽게 먹지라는 생각을 하는데 다니엘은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던 것이죠. 왜 굳이 음식을 먹지 않았을까? 여기에 대해서는 많은 신학자들의 견해가 있습니다. 어떤 신학자들은 하는 말은 이겁니다. 그때 당시 왕이 먹었던 음식은 대부분 다 우상 숭배를 할 때 사용되었던 제사 음식이었기 때문에 다니엘은 자기 자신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이 음식을 먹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신학자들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맞습니다. 그 가운데서 다니엘은 이것이 어디에 출처가 어딘 것을 알았기 때문에 나는 이것을 먹지 않았다라고 자기의 뜻을 정한 부분이 있습니다. 또한 다니엘의 이 음식을 먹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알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음식 정결법이 신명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그는 분명히 알았을 겁니다. 이 바벨론의 음식 문화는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는 음식들도 포함되어 있었을 것이고, 그런 다음에 그들이 생각하는 부정한 음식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먹음으로 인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내가 선택하여 이 음식을 먹지 않겠다라고 말을 하였던 겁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서 자기 자신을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구분된 모습을 보였던 겁니다. 왕의 명령을 어긴다는 것은 자기의 목숨을 내놓는다는 겁니다. 왕이 지시하였는데도 불구하고 거기 불복한다는 것은 내가 더 이상 당신을 왕으로 섬기지 않겠다는 것이고 내 하나님, 내가 섬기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거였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해서 전혀 두려움 없이 뜻을 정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던 것이죠. 뜻을 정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기의 중심, 자기의 마음을 하나님께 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둠으로 인하여서 자기가 결단한 것은 무엇이냐? 내 감정과 생각, 내가 더 나아가서 내 삶의 가치, 내 행동과 태도, 이것이 모두 다 변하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선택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러한 아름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언제 가장 그리스도인다울까요? 우리가 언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갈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이 있고 그 말씀을 공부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 말씀이 가르쳐주는 대로 행할 때 가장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이고 어떻게 보면 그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는 겁니다. 교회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부분에 있어서 구원은 한순간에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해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보이기 위해서는 정말로 많은 훈련과 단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연약한 모습으로 넘어질 때도 있지만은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꾸준히 우리들한테 요구한 것은 이겁니다. 나를 믿고 나의 말씀의 가르침을 따르고 그리고 나의 말씀의 가르침에 행하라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하루아침에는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지만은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주님만을 전하고 주님의 말씀만 배우고 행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찬양 한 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